안녕하세요. ToridongTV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로서 토끼를 키우면 좋은 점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마 이미 토끼를 키우고 계신 분들이라면 모두 공감하실 내용일 거라 생각해요. 그럼 지금부터 오 년간 토끼를 키우면서 느낀 일곱 가지 장점에 대해 솔직한 후기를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외로움을 덜 타는 성향이에요. 토끼는 다른 반려동물에 비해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같이 놀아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하지도 않고 외출할 때 따라 나오려는 행동도 하지 않아요. 오히려 가끔 제가 서운한 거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외로움을 전혀 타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강아지나 고양이에 비해 덜 느끼긴 하지만 토끼도 외로움을 느끼는 동물이기 때문에 적절한 관심과 놀이 시간을 꼭 챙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조용하고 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토끼는 짖지 않아요. 갑자기 시끄럽게 울거나 짖어서 놀랄 일이 없어서 아파트에서도 키우기 좋은 반려동물이죠. 다만 놀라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는 땅을 세게 차며 쿵쿵 소리를 내기도 한답니다. 세 번째, 산책이 필수가 아니에요. 토끼는 낯선 환경에 대한 불안감이 큰 동물이라 강아지처럼 매일 산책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다고 좁은 공간에만 가둬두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실내에서라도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꼭 마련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고로 토리와 토동이는 거실을 통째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네 번째, 대소변을 가릴 줄 알아요. 토끼는 배변 훈련이 가능해요. 화장실을 따로 마련해주면 그곳에서 주로 볼일을 보는데요. 아기 토끼는 처음에 아무 데서나 볼일을 볼 수 있지만 자신의 냄새가 나는 곳을 점차 화장실로 인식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실수한 자리의 변을 바로 치우지 말고 닦은 휴지를 화장실에 넣어주면 점차 그곳에서만 볼일을 보게 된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완벽하게 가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끔 실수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다섯 번째, 목욕이 필요하지 않아요. 토끼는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동물이에요. 고양이처럼 주기적으로 그루밍을 하기 때문에 따로 씻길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집사 입장에서는 정말 편해요.
오히려 물에 젖으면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귀에 물이 들어가면 생명의 위협이 될 수도 있어 목욕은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아요. 다만 그루밍을 많이 하는 동물인 만큼 주기적으로 털을 빗어주고 생식기 주변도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지 확인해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여섯 번째, 체취가 없어요. 강아지나 고양이처럼 특유의 냄새가 없어 반려동물 냄새에 예민한 사람도 부담 없이 키울 수 있어요. 다만 대소변에서는 냄새가 날 수 있으므로 화장실을 자주 청소해주는 것이 필수입니다. 일곱 번째, 사람을 잘 따라요. 의외로 토끼는 사람을 좋아하는 동물이에요. 쓰다듬어주면 기분이 좋은지 눈을 감고 가만히 있기도 하고 놀아달라고 먼저 다가오는 귀여운 모습도 보여준답니다. 처음에는 경계할 수 있지만 시간을 들여 천천히 다가가면 사람 손에 잘 타는 애교 많은 동물로 변할 수 있어요. 특히 성체가 되기 전 많은 교감을 나누는 것이 중요해요. 어릴 때 충분히 놀아주면 성체가 되어서도 사람을 더 잘 따르는 토끼가 될 거예요. 토끼를 키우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만큼 보람있고 행복한 순간도 많아요. 귀여운 외모, 반전 매력, 순하고 사랑스러운 성격까지. 만약 반려동물을 고민하고 있다면 토끼도 한번 고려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토리 토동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